현대에서 나왔어요. 싼타페 동생이에요. 제법 좋아요, 고객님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펄감이 있는 타이어 상태가 너무 좋아요. 사이드 리피터도 깨지거나 그런 거 없. 타이어도 보면 지금 타이어 tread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2열 시트는 6대4 폴딩이 저희 고객님들 놓치면 안 돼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12만 킬로인데도 불구하고요, 실내 컨디션이 깨끗해요. 뒷좌석에는 사람이 많이 안 탔을 것 같아요. 고객님들 차량 상태가요, 이거는 진짜 저만 보기 조금 아까워요. 시트들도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예요. 시트 상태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블랙박스, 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나 볼륨 조절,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열선 시트가 준비되어, 솔직히 이거 깨끗하게 잘 타셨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500만 원이 채 안 되는, 저희 고객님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좋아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언니네중고차 큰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500만 원이 채 안 되는 499만 원에 SUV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차량일까요? 궁금하시죠? 현대에서 나왔어요. 싼타페 동생이에요. 어떤 차량일까요? 맞습니다. <laughs> 투싼IX 모델이에요. 2011년형인데 키로수가 12만 2천 킬로가 조금 넘었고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 있어서 그렇지 저희 고객님들이 무얼 상상하시든 그 이상으로 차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눈이 부셔갖고 이렇게 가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일단 궁금하실 것 같아요. 빨리 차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준비한 투싼IX 모델입니다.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에요. 2011년형 모델이고요. 키로수 괜찮습니다. 12만 2천 킬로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에요. 색상은 지금 보이시는 대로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일단 옵션 열선, 그 다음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저희 고객님들이 딱 필요하신 옵션들로 잘 갖춰져 있는 SUV 모델이고요. 외판 상태도 쭉 살펴보면 제법 좋아요, 고객님들. 제가 이 차량을 미리 와서 차량을 살펴보고 저희 고객님들께 항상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 차량 제법 괜찮습니다. 499만 원이에요, 고객님들. 일단은 다크 그레이 색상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펄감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실제로 색깔도 가장 예쁘기도 하고요. 일단 전면부 상태 굉장히 좋아요. 뭐 전면 유리에 뭐 돌팀이나 본넷에 뭐 돌팀 현상이라던가 라이트에 백화 현상이 있다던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저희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구입하시면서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아, 돈이 들어갈 게 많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 차는 그런 걱정도 없어요. 왜냐면 타이어 상태가 너무 좋아요. <laughs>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도 깨지거나 그런 거 없고요. 뭐 도장을 따로 하셔야 되거나 수리를 하실 것들도 전혀 없어요. 선 바이저 깨진 거 없고요. roof rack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판 컨디션 상태도 되게 좋고 타이어도 보면 지금 타이어 tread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준비되어 있어요. 리어 램프 깨지거나 그런 것들도 없고 썬팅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투싼IX 트렁크 공간입니다. 일단은 트렁크 lid를 보면은 SUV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트렁크 쪽에 짐을 많이 싣다 보니까 이런 플라스틱 소재에 상처들이 많은 차가 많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에요. 근데 중간중간 이런 데 조금 긁힌 자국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 시트는 6대4 폴딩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접어서 공간을 좀 더 확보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깨끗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일단은 고객님들 11년형의 투싼 iX 12만 킬로예요. 499만 원이면요, 저희 고객님들이 SUV를 찾으신다, 지금 찾고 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차량이기는 하거든요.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한데 엔진 컨디션도 좋아. 연식도 11년식에 키로수도 딱 좋아. 12만 킬로. 근데 가격이 500만 원이 안 돼요. 499만 원이에요. 저희 고객님들 놓치면 안 돼요. 알고 계시죠? 그럼 이제 다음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도어 트림 상태예요. 도어 트림은 네, 특별히 흠집들은 보이지는 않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전동 시트는 아니고요. 시트 컨디션은 앞좌석은 굉장히 좋아요. 운전석 상태 굉장히 좋고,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12만 킬로인데도 불구하고요, 실내 컨디션이 좋아요. 네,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고객님들. 500만 원이 채 안 되네. 499만 원이에요. <laughs> 아이고, 문이 잠겼구나. 500만 원이 채 안 돼? 499만 원입니다. 도어 트림 상태는 깨끗한 거 저희 고객님들 딱 육안으로 보실 거예요. 그쵸? 시트요? 나쁘지 않아요. 뒷좌석 시트 이런데 오, 깨끗해요. 뒷좌석에는 사람이 많이 안 탔을 것 같아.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뒷좌석에는 사람이 많이 안 탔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요거는 지금 핸들커버를 벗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띄워놓은 거예요. 조금 해진 느낌도 있고 해서 지금 검정 색깔로 지금 다시 껴놓은 거거든요. 등받이 쪽에도 깨끗합니다, 고객님들. 일단은 시트는 앞좌석, 뒷좌석 상태 굉장히 좋아요. 11년형의 투싼 IX예요. 이거는 진짜 저만 보기 조금 아까워요. 저만 보기 조금 아까운 것 같고, 우리 고객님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다크 그레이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일단 도어 트림 상태도 네 군데 다 양호하고요. 시트들도 지금 보이시는 그대로예요. 시트 상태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로. 일단 대시보드도 뭐 손상된 부분 따로 없고요. 뭐 발판 쪽에도 특별하게 이렇게 밑에 쪽에도 보면 긁힘이 없고요. 저희 고객님들 화면에 보이시는 그대로의 차량 컨디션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바람이 되게 따뜻해 보이죠? 밖에 엄청 추워요, 지금. 너무 건방지게 조끼만 얇게 입고 왔네? 추워. <laughs> 자, 이제 실내 옵션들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어요. 하지만 단말기가 있다라는 거. 블랙박스 2채널로 준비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지금 보이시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백화현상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핸들에 보면은 블루투스나 볼륨 조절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에어컨 공조장치는 저희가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요 밑에 보면 열선 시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앞좌석은 제가 요거를 미리 틀어놓은 이유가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근데 지금 굉장히 따뜻하게 잘 되고 있다라는 거. USB 단자랑 AUX 단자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컵홀더랑 기어 레버 쪽에 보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솔직히 요거 깨끗하게 잘 타셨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기어 변속했을 때요, 뭐 특별한 증상 같은 거 없고요. 현재 키로수 12만 2,700km 조금 넘은 거 확인되시죠? 네, 지금까지 저와 투싼IX 차량을 살펴보셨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싼IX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1년형 모델이에요. 키로수 12만 2천 킬로가 조금 넘었고요. 외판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판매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499만 원입니다. 500만 원이 채 안 되는 499만 원. 상태는 저희 고객님들께서 영상으로 직접 보신 것처럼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만약에 500만 원 이하에 한 500 정도의 예산으로 SUV를 찾으시는 고객님이 계시다면 이 차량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니네중고차 홈페이지를 통해 전국 최저가 실매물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게 있거나 혹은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언니가 준비한 투싼IX 차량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고객님들. 저는 오늘 따뜻한 줄 알고 이렇게 조끼만 얇게 입고 왔더니 아주 후회를 했네요. 저희 고객님들 바람이 많이 차니까 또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